학부처럼 책 보고 뭐 공부해오고 뭐 이런 거 아니잖아. 그게 아니라 내가 쓸 논문 주제를 생각해오고 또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오는 게 아니라 이런 틀에다가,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이런 샘플을 제공해드리거든요. 그러면 이대로 한번 해와봐라. 선행연구 찾아서 요약도 이 한 편씩, 이게 양적 연구인데 하지만 똑같아요. 질적 연구도. 어떤 논문을 찾으면 절대 이 틀에서 벗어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대로 요약을 하라고요. 선행연구 스터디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머릿속으로 눈으로 보고 바로 본문에다 써버리면 짜집기 되고 표절이 되고 나중에 또 봐야 돼요. 원문을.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다가 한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해서 요약을 하도록 만들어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컨설팅 할 때는 하루에 조금씩 몇 편씩이라도, 이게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아까 연구계획서 틀에다가 서론을 잡는다, 아니면 본문을 쓴다, 본문을 쓰든 연구계획서 틀을 잡든 서론을 쓴다 그러면 서론만 읽어야 돼요. 일단 서론만 다 읽지 말고. 출력할 필요 없어요. 저는 여담이긴 한데 얼마 전에 아주머니가 상담받으러 왔는데 캐리어를 들고 오셨더라고요. 저는 여행 갔다 오신 거예요. <laughs> 이거를 어디서 뭘 봐야 될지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다 들고 다니는 거예요. 그건 요령이 없어서 그런 거고, 이 파일로 다 관리해요. 파일로. 파일로 관리해서 우리가 첨삭을 할 때도 요즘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첨삭을 해드리는데, 러프하게 선생님들이 쓴 거를 본문 쓴 거, 요즘엔 다 이렇게 변경 내용도 추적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출력해갖고 다닐 필요 없어요. 파일로 다 보는 거예요. 파일로. 이렇게 하고 이제 최종 이렇게 고쳐진 거. 그리고 이 메모는 원래 메모는 출력이 안 되는 거예요. 화면에서만 보이는 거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첨삭을 하는 거니까, 그래서 대신에 한 줄 한 줄 본문 쓸 때 이런 포맷에다가 일장도 마찬가지예요. 연구, 질적 연구.